호시노 아카이브입니다. 오늘은 순호 대신 정석 기블린 덱을 써보겠습니다. 진화가 하나도 없는 점 유의해주시고 바로 가시죠! 스펠 체크! 이걸 안 막네? 그 덕분에 많이 때렸죠? 풀센에서 준비하고 공격하는데 방금 뭐였지? 기사까지 내주면서 완막? 너 포트맨이니? 일단 고갱 앞으로 팩트 지키면서 완막? 근데 너무 맛있는데? 게다가 여기도 난리 났죠? 나머진 기사로 수비! 또 득표커야. 야! 너는 뭐야? 겁나 아프네. 다시 공격 오는 건 이렇게 맞고 역공 들어가는데 폭사가 왜 있냐? 제발 한 대만. 와, 폭사 너무 세지네. 기블린으로 승리!